자, 수학 문제를 다양한 방법으로 푼다는 게 어떤 뜻인지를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문제를 하나 해설을 해보도록 할 건데, 그럴 때 그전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내용이 너무 어려우면 사실 거기까지 진도가 안 나간 친구들 입장에서는 뭔 소리야, 다 막 허황된 얘기만 하고 있는 것 같다, 약간 이렇게 뭔가 이런 느낌이 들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다양한 방법으로 풀어보면서 왜 그러면 개념이 제대로 잡힐 수밖에 없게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또 너무 옛날 문제 갖고 오면 또 어때요? 좀 재미없잖아? 그래서 최근 문제 중에 오케이 2, 4 이제 고려대학교 공대 문제였습니다. 알겠죠? 번호까지는 그렇고 2, 4 고려대 문제였었는데 요런 문제가 있었어요. 어떻게? x제곱이 있고요. 4y제곱이 있고 5인 녀석이 이렇게 있습니다. 5인 녀석이 있었다고 치죠. 이게 뭡니까? 타원이죠. 네, 타원입니다. 타원인데 어디서 선을 긋냐면 3,b에서 접선을 그어요. 3,b라는 점에서 여기다가 접선을 그었더니 걔가 마이너스 5,0이라는 점을 지나더라. 알겠죠? 3,b에서 접선을 그으니까 마이너스 5,0이라는 점을 지날 텐데, 그럼 뭐 b 값을 구하라고 할 수도 있겠죠. 문제 조건에서도 어땠냐면 b가 0보다 크다라고 주어져 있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b 값을 구하라고 해도 되겠지만 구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사실 뭐 b 값을 구하는 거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나 어렵지 않단 말이죠. 타원 정도라면 고등학교에서 배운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알겠죠? 그리고 사실 미적분학에서 되게 기본적인 내용 중에 한 가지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또 심지어 타원을 모른다고 칩시다. 지금 그 설명을 듣고 있는 친구가 타원을 아예 안 배워서 깨끗해요. 그 사람이 이 정도는 알잖아. 원을 좀 찌그러뜨리면 타원이다. 알겠죠? 얼굴 달걀형 얼굴 같은 걸 뭐라고 해? 타원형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알겠죠? 그 정도는 알고 있을 거니까 그 정도만 알고 있는 친구들이라도 이제 이 문제 해설을 들으면서 타원이 뭔지 이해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것이 목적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이걸 풀어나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첫 번째로는 어떤 방법이 있냐면요. 정말 타원이 뭔지도 모르는 친구가 그냥 정말 기초 수학 수준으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중학교 나왔고 고등학교 나왔으면 문제 풀 수 있다니까요. 이 녀석 접선을 구하는데 문제를 풀 수 있다고요. 자, 일단 주어진 상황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사실 이건 타원이 이렇게 생기긴 했는데 이건 모를 수도 있겠다 싶네요. 다시 여기 마이너스 루트 5 지나고 루트 5 지나고 2분의 루트 5 지나고 2분의 마이너스 루트 5 지나서 이렇게 생긴 타원이 하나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거는 모르셔도 괜찮아요. 알겠죠? 모르셔도 괜찮은데 3,b에서 쐈더니 어디를 지난대요? 마이너스 5,0을 지난대. 그래서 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거예요. 여기가 3,b인데 b가 양수고 여기가 마이너스 5,0이니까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라는 문제였던 겁니다. 나는 모른다. 연고대는 가고 싶은데 대학 수학 하나도 해본 적도 없고 수학은 논지 오래여서 중학교 졸업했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마이너스 5,0에서 지나는 거니까 이걸 뭐라고 나오면 돼요? 이거를 y는 m에다가 x 플러스 5라고 놓고 문제를 푸는 방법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알겠죠? 그럼 요 직선이랑 요 원이 됐든 타원이 됐든 어떤 곡선이 생길 텐데 얘네들이 어때야 돼? 얘네들이 접해야 되죠. 우리 접할 때 이런 2차식이랑 접하는 거 어떻게 풀기로 했었냐면 판별식이 0인 걸로 근이 하나, 중근을 갖는 걸로 문제를 풀기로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방법이 첫 번째 기초수학으로 푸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x제곱이 있었잖아요. 4에다가 똑같이 y제곱인데 요걸 제곱해 주는 거니까 m제곱이 붙을 거고요. x제곱이 붙을 거고요. 10x가 붙을 거고요. 더하기 25가 돼서 이 녀석이 뭐가 된다고? 5가 된다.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정리하자면 4m제곱 더하기 1이 되고요. 똑같이 이 녀석이 x제곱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 40m제곱 x가 되는 거죠. 맞습니까? 40의 m제곱 x가 하나 만들어진다. 다시 이렇게 정리하시면 와, 숫자 왜 이렇게 큼? 이것도 숫자 줄이는 방법도 잠시 후에 바로 알려드릴게요. 100m제곱에서 5를 빼준 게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00m제곱에서 5를 뺀 게 되는 요런 2차 방정식이 있을 텐데 요런 2차 방정식을 풀었을 때 x가 하나만 나와야지 두 개 이상 나오면 접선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으니까 하나만 나오려면 판별식이 0이어야 되는데 판별식이 여기가 짝수라고 봐서 반으로 나누면 20m제곱이 되니까요. 자, 그리고 요때 요런 거는 요령이죠. m제곱, m제곱, m제곱 자꾸 나오니까 m제곱을 뭐라고 푸는 게 더 편하겠어요? large m이라고 치환해 놓으면 좀 더 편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20 large m이 되는 거니까 반으로 두 배 제곱해 주시면 어떻게 돼요? 400 large m의 제곱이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때려주시면 4m 플러스 1이 만들어지겠다. 여기는 100m 빼기 5가 만들어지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 400m제곱이 어떻게 돼요? 싹 지워지죠. 그럼 다시 말하면 여기서 마이너스 20m, 여기서 플러스 100m 하면 몇입니까? 플러스 80m이니까 마이너스 80m, 10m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 1이랑 5였으니까 1까지 해주면 여기 더하기 5가 나와야 된다. 따라서 m이 얼마가 된다는 게 m이 16분의 1이 나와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녀석 small m은 얼마였어요? 양수였으니까 small m 같은 경우는 뭐다? 4분의 1이 나오면 된다 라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고려대 편입수학 문제를 푸는데 중졸도 풀이 가능. 알겠죠? 중졸도 풀이 가능이다. 이 타원의 그림을 몰라도 원 형태가 되겠지, 제곱이니까. 그래서 판별식으로 풀어나가는 기초수학의 풀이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이렇게 푸는 것도 그닥 복잡한 계산은 아닌데 그 와중에 또 꿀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기초수학으로 풀긴 푸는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요거는 좀 귀찮았잖아요. m 제곱하는 건 귀찮았었으니까 직선을 항상 요 형태로만 놔야 된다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힌 것은 위험합니다. y는 뭐라고요? mx 더하기 5가 아니라 조금 더 자유롭게 문제를 풀자고요. 왜냐하면 유형별로 이렇게만 무조건 풀면 됨이라고 깔끔하게 정리되는 단순한 수학이 아니라 연고대 편입 수학은 복합적인 사고 능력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좀 더 개념들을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직선을 반드시 이 형태로만 생각해야 된다는 것들은 오해일 수 있습니다. 오히려 계산을 줄이는 방법으로 뭐가 될 수도 있냐면 x 더하기 5에 my다 이런 꼴로 설명을 해도 되는 겁니다. 여기는 m이랑 여기는 m은 다른 거예요.
요 m을 넘기면 m분의 1이 되는 건데 요게 x랑 y 사이 관계식이다라고 놓고 문제를 풀면 뭐가 좋은지 아세요? x 더하기 y가 mi니까 여기 넘기면 마이너스 5가 되죠, x가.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을 때 y가 복잡한 것보다 x가 상대적으로 곱하기 4가 안 돼서 깔끔하기 때문에 이렇게 풀면 계산이 좀 더 쉬워질 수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뭐라고? Mi 빼기 5의 제곱에서 어떻게 된다고요? 4y의 제곱이 5다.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요 식을 풀어보시면 어떻게 된다고? M제곱 플러스 4가 하나 만들어지죠. m제곱 플러스 4의 y제곱 만들어지고 여기서 마이너스 10my. 알겠죠? 10my가 되고 다시 여기 25에서 5를 빼주는 게 되는 거니까 플러스 20은 0 이렇게 만들어지죠. 아까 요 방정식보다 어때요? 요 방정식보다는 요 방정식이 어떻다고 조금 숫자가 작죠. 그래서 여기서도 large M 같은 게 필요도 없어지고 small m이 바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요렇게 푸는 요령 같은 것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푼다고 뭐 대단히 쉬운 건 아닌데 조금 계산이 줄어드는 게 아무래도 계산 실수가 잦거나 시간이 모자란 친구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풀이일 테니까. 즉 다시 말하면 중고등학교 이하의 수학으로, 알겠죠? 중고등학교 이하의 수학으로도 충분히 연고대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다가 첫 번째고요. 당연히 이게 출제 의도는 아니었겠죠. 출제 의도는 뭐였을까요? 타원의 접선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느냐를 물어봤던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타원의 접선의 공식을 몇 개 외우라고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당연히 유도해드리고 설명을 드리겠지만 타원의 접선 공식을 알고 있으시면 확실히 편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기울기 m이라고 주어졌을 때 타원의 접선 공식이 뭐냐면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데 여기서는 3, b에서 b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절편이 양수가 될 거거든요. 여기서 마이너스를 쓸 필요는 없고 플러스를 해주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a제곱이라고 쓰시면 되는데 자, 타원을 변형해 보겠습니다. 요렇게 변형할 때부터는 이건 뭐야? 수업을 들어야 됩니다. 이거는 수업을 들어야 돼요. 알겠죠? 나는 미적분을 배웠다. 그래서 수업을 들은 친구들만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5로 나누고요. 똑같이 여기도 4분의 5로 나누고 이 녀석이 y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녀석이 뭐가 되는 거냐면 이 녀석이 이제 a제곱의 역할을 하는 거고 여기 b제곱의 역할을 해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타원의 접선을 수업을 할 거다. 아시겠죠? 그럼 이걸 배웠다고 칩시다. 자, 그럼 이 녀석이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 5가 붙을 거고요. 여기 m이 있으니까 뭐가 돼? m제곱이 붙어야 됩니다. 그 다음 다시 여기 뭐가 붙는다고? 여기 4분의 5가 붙어야 된다. 이게 바로 뭐예요? 타원의 접선 공식입니다. 뭐라고? 타원의 접선 공식 저 모르는데요? 혹시 이 문제 강의를 통해서 남휘종이 어떻게 가르치는지를 알고 싶은 게 아니라 정말 저는 수학을 배우려는 건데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요 타원 접선 공식, 기울기가 m일 때 타원 접선 공식은 암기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됐다고 칠게요. 자, 근데 얘가 어디를 지나야 된다고? 여기가 마이너스 5,0을 지나야 되는 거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5를 넣으면 0이 나와야 돼. 그럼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5m이랑 뭐가 똑같아야 된다고? 루트 5m제곱 더하기 4분의 5가 똑같아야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해보면 25제곱이 나오고요. 5제곱이랑 지워주면서 20m제곱이 나올 거고요. 20m제곱이 4분의 5니까 m제곱은 80분의 5니까 16분의 1이 되니까 역시 m도 똑같이 뭐가 나온다고?
4분의 1이 나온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뭐야? 사실은 출제자의 출제 의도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기초수학으로 풀 수도 있고 출제자의 의도대로 풀 수도 있는데, 자, 이걸 넘어서 공부를 할 때는 어떻게 풀 수도 있냐면, 자, 이런 식의 창의적인 방법도 가능하다. 이런 걸 제가 소개를 많이 해드릴 겁니다. 타원의 성질, 타원의 기본적인 성질부터 설명을 드리게 되고, 이걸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게 되냐. 자, 지금 이 강의를 듣는 친구들 중에 오히려 타원이 뭔지 모르는 친구였으면 더더욱 좋았을 것 같은데, 이러면 타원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하게 됩니다. 알겠죠? 그냥 공식을 외우고 있는 거랑 타원의 완벽한 성질들이 이해하고 있는 거는 그 이해의 개념의 이해의 깊이가 다르죠. 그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 이런 식의 풀이가 가능해요. 자, 꼭 알아놓으세요. 자, 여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다. 자, x제곱 더하기 4y제곱이라고 돼 있었는데 그냥 y제곱은 5였다고 칩시다. 그럼 뭐가 됐을까요? 반지름이 루트 5인 원이 되지 않았을까요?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5고 여기는 플러스 루트 5고 루트 5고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5가 되는 반지름 루트 5는 원이었겠죠. 자, 근데 얘가 어디를 지난다고? 마이너스 5,0이라는 점을 이렇게 지난다고요. 알겠죠? 마이너스 5,0이라는 점을 지났었으면, 만약에 여기가 4y제곱이 아니고 그냥 이거였었으면 접선 기울기 구하는 게 너무 쉬워. 이렇게 해서 여기를 구하면 되잖아요. 기하학적 풀이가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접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길이 루트 5죠? 요 길이 얼마라고? 요 길이 5죠? 루트 5 대 5니까 1대 루트 5배예요. 그러니까 1대 2배가 되는 거니까 여기는 2루트 5가 됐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뭔 말이야? 루트 2대 1의 비율인 거니까 요 녀석의 기울기가 뭐가 나왔을 거라고? 2분의 1이 나왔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근데 쌤 갑자기 왜 타원을 구하라는데 원을 구합니까? 자, 타원이 뭐냐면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별거 아니에요. 원을 찌부시킨 게 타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어떻게 바꾼 거냐면 y제곱을 4y제곱으로 바꿨다는 얘기는 y를 2y로 바꿨다는 얘기고요. 식이 2배 2y가 되면 y 좌표값은 무조건 반으로 줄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때 원이 어떻게 만들어졌었어야 되냐면 여기 루트 5짜리가 반으로 줄어서 모든 y좌표가 반으로 줄어. 모든 y좌표가 반으로 줄어서 여기 있는 원들이 이만큼 반으로 줄어들면 뭐가 되는 겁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타원이 만들어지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얘가 전체적으로 반으로 줄어드는 과정에서 이 접선도 당연히 똑같이 내려가게 되겠죠. 여기가 그대로 내려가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대로 내려가게 되는 거예요. 요 녀석이 이대로 그대로 내려가게 되는 거고, 그러면 어떻게 돼? 전체적인 좌표가 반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2분의 1이란 접선의 좌표도 4분의 1이 만들어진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이렇게 풀면 일단은 계산도 없고요. 알겠죠? 기하학적으로 풀다 보니까 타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요. 그리고 알고 보니까 접선으로 풀었던 공식이랑 다른 방법으로 풀었기 때문에 검토도 되고요. 즉 다시 말하면 어떤 개념을 공부할 때 이렇게도 풀고 저렇게도 풀다 보면 자기가 타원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는 정도가 훨씬 더 깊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은 이렇게 쉬운 걸 가지고 말씀을 드렸지만 조금 더 복잡한 것들은 그림으로 풀고 그래프로 이해하고 계산도 해보고 뒤에서 배울 걸로도 써보고 앞에서 배운 걸로도 써보다 보면 정말 이게 수학이 정말 오묘하구나, 이게 정말 진리가 맞구나 라는 것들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공부하면서 그런 것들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짧지만 한 문제를 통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시겠죠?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